사도행전 2장. 오순절에 그들이 모두 한 곳에 모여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거센 바람이 불어닥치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을 가득 채웠다. 그리고 불처럼 보이는 혀들이 그들에게 나타나더니 흩어지면서 각 사람 위에 하나씩 내려앉았다. 그러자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이 말하게 하는 대로 여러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다. 그때 예루살렘에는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나라에서 온 독실한 유대인들이 머물고 있었다. 그 소리가 나자 군중이 모여들었는데 자기들의 언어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모두 어리둥절해했다. 그들은 몹시 놀라며 말했다. 저것 좀 보시오. 지금 말하고 있는 저 사람들은 모두 갈릴리 사람이 아니오? 그런데 우리가 저마다 자기 모국어를 듣고 있으니 어찌 된 일이오? 우리 중에는 파르티아 사람, 메디아 사람, 엘람 사람, 그리고 메소포타미아와 유대와 카파도키아의 주민, 폰투스와 아시아 속주의 주민, 프리지아와 팜필리아의 주민, 이집트 주민과 키레네 부근 리비아의 여러 지방 주민, 로마에서 온 체류자들, 곧 유대인들과 개종자들이 있어. 또 크레테 사람과 아라비아 사람도 있어. 그런데 저들이 우리말로 하느님의 장엄한 일들에 관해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듣고 있어. 그들은 모두 몹시 놀라고 당황하여 이게 대체 어찌 된 일인가 하고 서로 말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단 포도주에 잔뜩 취했군 하고 제자들을 조롱했다. 그러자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일어서서 큰 소리로 그들에게 말했다. 유대 사람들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 말을 잘 들어보십시오. 지금은 낮 제3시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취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일은 예언자 요엘을 통해 하신 이러한 말씀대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마지막 날에 내가 모든 부류의 육체에게 나의 영 얼마를 부어주리니 너희의 아들, 딸은 예언을 하고 젊은이는 환상을 보며 노인은 꿈을 꿀 것이다. 그날에 나의 남종과 여종에게도 나의 영 얼마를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을 할 것이다. 또 내가 위로 하늘에는 놀라운 일을, 아래로 땅에는 표징을 보여주리니 곧 피와 불과 자욱한 연기이다. 여호와의 크고 찬란한 날이 오기 전에 해는 어둠으로 달은 피로 변할 것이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여, 이 말을 들으십시오. 여러분도 아다시피 나사렛 사람 예수는 하느님께서 기적과 놀라운 일과 표징을 통해 여러분에게 분명히 밝혀주신 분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예수를 통해 여러분 가운데서 그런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 정하신 뜻과 예지에 따라 여러분에게 넘겨진 이 예수를 여러분은 불법한 사람들의 손을 빌려 기둥에 못 박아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예수를 죽음의 고통에서 풀어 부활시키셨습니다. 예수께서 죽음에 붙잡혀 계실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예수에 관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한결같이 여호와를 내 앞에 모시고 있습니다. 나를 결코 흔들리지 않게 하시려고 그분이 내 오른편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내 마음은 유쾌해졌고 내 혀는 크게 즐거워했습니다. 내가 희망 속에 거할 것입니다. 당신이 나를 무덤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당신의 충성스러운 자를 썩지 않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내게 생명의 길을 알려주셨으며 당신 앞에서 나를 큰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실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족장 다윗에 관해 여러분에게 말의 자유를 가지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죽어서 묻혔고 그의 무덤이 오늘날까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다윗은 예언자였고 또 그의 자손 가운데 하나를 그의 왕좌에 앉히시겠다고 하느님께서 맹세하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내다보면서 그분이 무덤에 버려져 있지도 않고 그 육체가 썩지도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 예수를 하느님께서 부활시키셨으며 우리는 모두 그 일의 증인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느님의 오른편으로 높여지셨고 약속된 성령을 아버지에게서 받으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고 듣는 것처럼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했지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의 적들을 너의 발판으로 삼을 때까지 내 오른편에 앉아 있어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온 집은 분명히 알아두십시오. 여러분이 기둥에 달아 처형한 이 예수를 하느님께서 주와 그리스도로 삼으셨습니다. 그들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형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베드로가 말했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각자 자기 죄를 용서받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이 약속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과 또 멀리 떨어져 있는 모든 사람에게, 곧 우리 하느님 여호와께서 부르시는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밖에도 많은 말로 철저히 증거하며 이 구부러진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십시오 하고 그들에게 권고했다. 그의 말을 기쁘게 받아들인 사람들은 침례를 받았다. 그리하여 그날에 3,000명쯤 되는 사람들이 더해졌다. 그들은 계속해서 사도들의 가르침과 교제하는 일과 식사하는 일과 기도에 전념했다. 참으로 모든 사람이 두려움을 갖게 되었으며 사도들을 통해 놀라운 일과 표징이 많이 일어났다. 신자가 된 모든 사람이 함께 있으면서 모든 것을 공동으로 가졌고 자기들의 소유와 재산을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모두에게 나누어 주었다. 그리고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꾸준히 모였고 집집마다 돌아가며 식사를 하고 큰 기쁨과 진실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어 먹었으며 하느님을 찬양하고 모든 사람에게서 호의를 얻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그들에게 계속 더해 주셨다.